상상해보세요. 당신의 하루하루 속 작은 행동들이 세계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이는 단순히 상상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한국의 일상 속 예절이 전 세계적으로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국의 예절은 단순한 행동 규범을 넘어서 상대방에 대한 존중과 배려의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글을 통해 우리는 한국의 일상 예절이 세계 속에서 어떻게 자리 잡고 있으며 그것이 타 문화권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탐구할 것입니다. 독자 여러분은 한국의 예절이 글로벌 커뮤니티에 끼친 긍정적 영향과 이를 통해 우리 모두가 배울 수 있는 교훈에 대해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한국의 예절은 다양하고 풍부한 문화적 배경에서 비롯됩니다. 예를 들어 인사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예절 중 하나입니다. 한국에서는 나이가 많거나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에게 공손하게 목례하거나 인사하는 것이 일상적인 행동입니다. 이러한 인사는 상대방에 대한 존중과 예의를 표현하는 방법으로 한국 사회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미국 사회에서 이 한국의 인사 예절을 적용해 본 경험은 놀라움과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식 인사를 미국의 직장 내에서 실천했을 때 처음에는 새롭고 이색적인 문화로 받아들여졌지만 점차 이를 통해 더 깊은 존중과 배려의 문화가 형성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동료들 사이에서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이 깊어지면서 팀워크와 직장 내 소통이 한층 더 개선되었습니다. 미국에서의 이러한 반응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다른 문화의 예절을 배우고 이를 적극적으로 채택하려는 열린 태도로 발전했습니다. 한국의 예절이 미국 사회에 소개되고 실천됨으로써 더 넓은 글로벌 커뮤니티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문화가 자리 잡는 데 기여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경험은 한국의 일상 속 예절이 단순히 한 국가의 전통에 머무르지 않고 전 세계적으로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한국의 문화와 예절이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기 시작한 것은 우연이 아니라 국제적으로 연결된 현대 사회의 특성과 한국이 지닌 독특한 문화적 매력 덕분입니다. 이 섹션에서는 한국 문화와 예절의 글로벌 확산에 기여한 주요 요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문화와 예절의 세계적 확산에 있어 글로벌 미디어와 인터넷의 역할은 결정적이었습니다. 21세기에 들어서며 한국 드라마, 영화, K-팝 등이 유튜브, 넷플릭스와 같은 글로벌 스트리밍 서비스를 통해 전 세계에 소개되었습니다. 이러한 콘텐츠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서 한국의 일상, 문화, 그리고 예절을 세계에 알리는 창구 역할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 드라마에서 보여지는 인물들의 인사 방식, 식사 예절, 상호 존중의 행동들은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과 호기심을 촉발시켰습니다.
한류, 즉 한국 문화의 글로벌 유행은 한국 예절의 확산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K-팝 아이돌 그룹들의 국제적 인기는 팬들이 한국어를 배우고 한국 문화를 경험하고 싶어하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현상은 한국의 전통과 현대적 예절을 이해하고자 하는 글로벌 관심을 증가시켰습니다. 한국 방문을 꿈꾸는 외국인 관광객들은 한국의 예절을 배워 현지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고자 하는 욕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예절을 배우고자 하는 타 문화권 사람들의 동기는 다양합니다. 첫째, 한국 문화의 독특한 매력과 깊이에 대한 호기심입니다. 한국의 예절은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깊은 문화적 가치를 반영하며 이는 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관점을 제공합니다. 둘째, 글로벌화된 세계에서 다문화 간의 소통과 이해의 중요성이 강조됨에 따라 다른 문화의 예절을 배우는 것은 국제적인 환경에서의 원활한 소통과 협력을 위한 필수 요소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과의 경제적, 사회적, 교육적 교류가 증가하면서 한국의 예절을 배우고자 하는 실질적인 필요성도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 문화와 예절의 세계적 확산은 세계 각국의 사람들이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존중하는 데 기여하며 다문화 공존의 아름다운 미래를 향한 긍정적인 발걸음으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오랜 시간을 보낸 후 제니는 한국에 처음 여행을 왔습니다. 서울의 번화가를 둘러보던 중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미국의 지하철과 마찬가지로 많은 사람들이 북적이는 가운데 제니는 무거운 짐을 들고 있었기에 좌석을 찾아 헤매고 있었습니다. 그때 노약자석에 앉아있던 한국의 할머니가 제니에게 자리를 양보했습니다. 미국에서는 노약자석이 노약자를 위한 것이기에 젊은 제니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것은 상상도 못할 일이었습니다. 제니는 처음에는 당황했지만 할머니의 따뜻한 미소에 감동하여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 순간부터 제니는 한국의 일상 속에 스며든 배려와 예절의 깊이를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제니는 지하철에서 만난 다른 승객들도 서로에게 친절하고 예의 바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이 에피소드는 단순히 자리를 양보하는 행위를 넘어서 한국 사회의 깊은 배려와 공동체 의식을 반영합니다. 미국에서는 생각하기 어려운 이러한 예절은 제니에게 큰 인상을 남겼으며 그녀가 한국에서의 체류 동안 느낀 가장 감동적인 순간 중 하나로 기억됩니다. 이야기의 끝에서 제니는 한국의 예절과 문화를 깊이 존중하게 되었으며 돌아가서도 한국에서 배운 배려와 존중의 정신을 일상생활에 적용하기로 결심합니다. 이처럼 한국의 일상 속 작은 예절 하나가 누군가에게 큰 감동을 주고 서로 다른 문화 간의 이해와 존중을 높일 수 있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한국의 예절이 미국 사회에 소개되고 실제로 적용된 사례는 다양하며 이러한 시도들이 미국인의 태도와 반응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왔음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한국 예절의 적용은 미국 사회에 새로운 문화적 관점을 제공하고 상호 존중과 이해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하나의 예로 미국의 한 대학에서는 한국 문화와 언어를 가르치는 과정에서 학생들에게 한국의 인사 예절을 실습하도록 했습니다.
학생들은 서로에게 정중하게 고개를 숙여 인사하는 한국식 인사를 배우고 실천했습니다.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이 과정을 통해 학생들 사이의 존중과 배려의 분위기가 형성되었으며 학생들은 다른 문화의 예절을 배우는 것이 자신들의 사회적 기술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느꼈습니다. 또 다른 사례는 미국의 한 기업에서 한국의 예절을 직장 문화에 도입한 경우입니다. 회의 시간에 발언권을 요청할 때 서로를 존중하는 한국의 언어 사용법을 적용하였고 업무 시간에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는 태도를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직장 내 소통을 개선하고 팀워크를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예절의 실천은 미국인들 사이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한국의 예절을 배우고 실천한 미국인들은 타문화에 대한 이해와 존중이 높아졌다고 보고했습니다. 특히 서로에 대한 존중을 표현하는 예절은 대인관계와 직장 내 커뮤니케이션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는 문화 간의 차이를 넘어서 보편적인 인간 존중의 가치를 실현하는 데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한국 예절의 적용과 실천은 미국 사회의 상호 존중과 이해의 문화를 더욱 심화시켰습니다. 다양성이 풍부한 미국 사회에서 한국 예절을 통해 타문화에 대한 호기심과 배려심을 촉진시켰으며 이는 궁극적으로 더 포용적이고 존중하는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했습니다. 또한 이러한 문화적 교류는 한국과 미국 사이의 교육, 경제, 사회적 교류를 강화하는 데도 긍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한국 예절의 실천은 미국 사회에 새로운 관점을 제공하며 서로 다른 문화 간의 이해와 존중을 촉진하는 중요한 수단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교류는 글로벌화된 세계에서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며 다양성을 포용하는 사회를 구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문화와 예절이 미래에 세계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지에 대한 전망은 매우 밝습니다. 결론적으로 한국의 예절과 문화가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인정받는 것은 우리에게 모두 중요한 의미를 제공합니다. 다양한 문화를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보다 포용적이며 깊이 있는 세계적 연합이 될 수 있습니다. 한국 문화에 대한 깊은 이해와 배움은 이러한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 다른 문화적인 단체를 가지고 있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긍정적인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글에 대한 해외 반응을 공유합니다.
한국의 예절이 이렇게 세계적으로 영향을 미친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미국에서도 이런 문화가 조금씩 퍼졌으면 좋겠네요. 진짜 놀랍네요. 한국 문화에 대해 더 알아보고 싶어졌어요. 특히 한국 예절을 직접 경험해보고 싶습니다. 글로벌 미디어와 한류를 통해 한국 예절이 전 세계에 퍼지고 있다는 사실이 인상 깊네요. K-팝뿐만 아니라 문화적 교류도 중요한 것 같아요. 미국에서도 한국 예절을 배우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서로를 존중하는 문화는 어디서나 필요하니까요. 한국의 지하철 예절 이야기에 감동받았어요. 우리나라에서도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한국 문화에 대한 이런 글을 읽을 때마다 한국을 방문해 보고 싶다는 생각이 강해져요. 특히 예절과 관련된 부분이 매우 흥미로워요. 한국 예절이 이렇게 섬세하고 아름다운 것이라니 정말 배우고 싶어지네요. 다른 나라 사람들과의 소통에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한국 예절에 대한 이야기를 읽고 난 후 미국과의 문화 차이를 더욱 실감하게 되었어요. 정말 흥미로운 주제네요. 한국에서의 일상 예절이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다는 것이 자랑스럽네요. 한국 문화의 아름다움을 더 많은 사람이 알았으면 좋겠어요.